조단위까지 모든 공이 서서히 돌기 시작했습니다. 자, 회색 공 일의 자리 당첨 번호를 발표합니다. 사 번.
사,
이어서 보라색 공이죠. 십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. 십의 자리는요, 일 번.
일, 십,
파란색 공 백의 자리 당첨 번호는 몇 번일까요? 백의 자리 당첨 번호는요, 구 번.
구백,
노란색 공 천의 자리 당첨 번호입니다. 오 번.
오천,
주황색 공 만의 자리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만의 자리 당첨 번호는요, 사 번.
사만,
빨간색 공 십만 자리 당첨 번호는요, 바로 이 번입니다.
이십만.
마지막 조자리 일부터 오까지 다섯 개의 흰색 공이 들어갑니다. 당첨 번호는요, 삼 번입니다. 자, 일 등부터 칠 등까지 사만 오천구백십사 번입니다.
네, 십만 자리까지 다시 한번 열 개의 공 돌아갑니다. 자, 일의 자리부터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. 회색 공입니다. 칠 번입니다.
칠,
네, 다음은 보라색 공입니다. 십의 자리인데요. 과연 몇 번일까요? 당첨번호 사 번입니다.
사십,
자, 백의 자리로 가볼까요? 파란색 공 빠르게 돌아갑니다. 당첨번호는 삼 번입니다.
삼백,
이어서 노란색 공입니다. 천의 자리인데요. 과연 몇 번일까요? 당첨번호 육 번입니다.
육천,
네, 만의 자리로 가보겠습니다. 주황색 공이 돌아갑니다. 당첨번호는 오 번입니다.
오만.
네, 마지막이죠. 빨간색 공 십만 자리 당첨번호 확인하겠습니다. 이 번으로 결정됐습니다. 자, 보너스 당첨번호입니다. 이십오만 육천삼백사십칠 번입니다.
제이